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거의 한 2달 만인 것 같습니다. 한동안 지금 오레이즈 때문에 좀 바쁘기도 했고, 아르바이트 주문 수집이랑 상품 등록 아르바이트를 뽑아서 자택근무를 지금 시키고 있어서 교육 중에 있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로 좀 바쁜 나날을 좀 보내느라 영상을 좀 찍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다른 이야기는 아니고요. 위탁 판매 대부분 하시다 보면 그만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시작도 많이 하시지만 그만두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따로 대본을 쓰거나 뭐 그걸 보고 읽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녹화를 하고 그 편집 없이 그냥 올리다 보니까 여러 뭐 의견들이 있으세요. 뭐 소리가 좀 웅얼웅얼 말이 잘 안 들린다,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으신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편집 없이 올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매끄럽지 못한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블로그에 써놓은 내용이 좀 있어서 그걸 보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일단 위탁판매 6개월을 버티지 못하고 그만두는 게 현실인데 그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뭘까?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정들도 있겠지만 몇 가지 분명한 사실들이 있었어요. 그거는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첫째는 일단 확신이 없다는 걸 거예요. 이렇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작업들이 과연 매출이 일어나고 돈이 되는가 라는 그 현실감이 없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당장 오늘 열심히 작업을 해도 내일 당장 매출이 바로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중간에 실패하고 그만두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 또한 이 일을 시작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만둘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실제로 한 7개월 정도 됐을 때 매출 한 2천 가까이 찍고 나서 그만뒀었어요. 한 달을. 도저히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근데 이제 위탁 판매 이제 끝났다고 안 된다고 하는 분들에게 얘기를 드리자면, 누구나 다 성공해서 잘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 그 중에 누군가는 나름 성공을 맛보고 있어요. 근데 그 성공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죠. 월 매출 2천을 성공으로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월 매출 난 1억이 아니기 때문에 성공이 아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듯 여러 본인들의 그 기준점이 다르기 때문에 성공의 기준은 좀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유튜브로 성공을 했던 분들이 대부분 멀티파이프, 돈 버는 형님들, 디지털 곤마드님, 여러 유튜버들이 계시는데, 저 또한 그래도 나름 어느 정도 성과는 이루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제 목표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제 목표치는 좀 높은 편이라서 한 달에 솔직히 400, 500 적은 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한 달에 월 400, 500 제 시간을 이렇게 갈아놓고 한 달에 400에서 500 정도 수익이다라고 하면 만족스럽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더 많은 매출을 내고 더 많은 수익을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여러 가지 시도를 할 것이고, 작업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온라인 사업이라고 너무 쉽게 생각하시고 너무 쉽게 시작하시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달 맨 처음에 시작하시면 사업자 만들고 마켓 가입하고 뭐 배송 설정하고 제대로 등록이 되고 안 되고 막 이것 때문에 또 마켓 들어가서 설정 다시 또 고치고 뭐하고 하다 보면 한 달은 금방 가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마켓의 기본 상품 등록 개수 다 채우고 나면, 그러다 보면 보통 한두 달 지나가고요. 2, 3개월은 금방 지나갑니다. 근데 2, 3개월 정도 지났는데 매출이 안 나와. 나는 시간을 많이 투자했어. 그러면 사람들이 대부분 다 멘붕이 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은 현실인데, 일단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방식이 틀렸는지 뭐 이런 갈등과 고민이 많이 오실 텐데, 같이 하는 누군가 옆에 있거나 이끌어주는 멘토가 있으면 모르지만 혼자 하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사업인 것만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열심히 뭔가를 한다고 했는데 매출은 실질적으로 일어나지 않고 내가 지금 이 몇 시간 동안 작업을 하는 게 맞는지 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하실 거예요. 멘탈을 잡고 꾸준히 계속 해나가는 게 가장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개별 등록이든 대량 등록이든 이 일은 오늘의 작업이 내일 바로 매출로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몇 달간의 꾸준한 작업들이 나중에 그 후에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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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곡차곡 쌓여서 매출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과정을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의 경우는 뭐 이 일뿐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 길이 맞다고 생각을 하면서 몇 번씩 다짐을 하고 혼자 죽어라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6개월 차에 접어들 때 2천만 원 가까운 매출을 찍고 순이익 300 이상을 버는 시점이 왔었죠. 근데 그 시점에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만족의 기준에 미치지 못해서 그만뒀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랑 유튜브를 그때 시작을 하면서 이거를 한번 커리큘럼을 짜보고 뭔가 정리를 좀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블로그랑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그러고 나서 다시 한 달 정도 쉬었다가 다시 재정비를 하면서 자금이 묶이는 마켓은 과감히 버리고 매일매일 들어오는 정산금을 일부는 생활비로 따로 빼놓고 나머지는 다시 재투입하는 방식으로 바꿨어요. 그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버는 돈으로 생활비 충당하고 어느 정도 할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얼마 전까지는 CS도 되게 스트레스로 다가왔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어떤 작업을 해야 할지에 대한 공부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엑셀을 조금 제가 그래도 할 줄은 알았기 때문에 매크로도 만들고 전자책도 만들어서 판매를 조금씩 하기 시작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컨설팅이라든지 위탁대행 등을 지금 해서 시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뭐 많지는 않지만 위탁대행 하시는 분들 지금 3분 정도 계시고요. 컨설팅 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에 뭐 한 달에 한두 명씩 들어오고 계신 상태입니다.
아르바이트를 뽑아서 진행을 하게 되면 지금 당장은 제 수입에서 지출이 나가야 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투자를 통해서 더 많은 매출을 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투자도 과감하게 아낌없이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작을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최소한 뭔가를 시작을 했다면 개별 등록이든 대량이든 어떤 방향성을 하나를 정하신 다음에 그 방향성을 정했다면 최소한 6개월 동안은 꾸준히 열심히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지 마시고, 그래서 6개월 이상 꾸준히 할 수 있는 분들만 이 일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위탁 판매에 대한 저의 의견을 좀 취합을 좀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올레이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